진남이가 막상 명예퇴직을 한다고 내가 들었는데 참 서운함을 어떻게 표현할 수도 없고, 진남이 본 지가 젊었을 때 내가 봤는데 나도 젊었고 그때는 몇십 년 전이구만. 하, 벌써 세월이 이렇게 금방 가버렸네. 참 세월이 진짜 빨리 가네. 참 서운하네. 그나저나 이 짝에 오면은 자주 들려. 하, 막상 간다고 떠난다고 하니까 할 말이 없네. 내가 나중에 만나서 커피라도 한잔 하면서 이야기하기에. 그동안 화이팅! 진남이 화이팅!
오진남 주사님 하시면 항상 밝게 웃으시던 모습이 떠오릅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주사님의 새로운 인생, 이막 시작을 마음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삼십여 년의 우체국 생활을 명예퇴직으로 마치시는 오진남 주무관님에게 축하드립니다. 저는 어려웠던 구십 년대를 함께 어울렸던 오진남 주무관님과의 추억이 가득합니다. 전화국 앞 포장마차에서 같이 술 먹고 집에 가서 같이 어, 부대 끼고 잤던 일, 동계 우체국 옆 비닐하우스에서 굴 구워서 같이 먹었던 기억, 같이 일을 했던 양병직 주무관님, 문광진 주무관님, 김양규 주무관님, 양병호 주무관님 모두 기억이 같이 납니다. 명예로운 퇴임이 새 인생의 출발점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뜻하지 않게 오진남 씨 임용 때부터 퇴직까지 이거를 제가 다 마무리를 하는 것이 기분이 그렇게 썩 좋은 일은 아니네요. 제가 먼저 가고 오진남 씨가 남아 있어야 되는데 또 좋은 일 앞두시고 좋은 길을 가실 거라 생각하고 그 이별이 마지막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인생은 제가 선배였지만은 사회 발걸음은 오진남 씨가 선배인 것 같아요. 한 발 한 발 내디디시면서 그 길이 뭐 모래의 길이든 자갈길이든 다 꽃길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지금처럼 밝은 모습으로 다음에 보더라도 미치겠다. 그 웃음 잊지 않고 다음에 만나더라도 밝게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랄게요. 덕분에 즐거웠습니다.
To make you feel my love, to make you feel my love.
그만. 아.